신이 내린 연기력, 어떤 배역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버리는 연기의 신, 배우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이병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이병헌은 1991년 KBS 공채 14기로 데뷔했습니다. 내일은 사랑에서 뭐든지 잘하는 만능 대학생 신범수 역으로 박소영과 함께 청춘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연기자의 꿈을 키운 건 영화 애호가였던 아버지의 영향이 컸습니다. 건설회사를 운영하던 아버지는 어릴 적부터 시간만 나면 이병헌과 영화관에 영화를 보러 가거나 비디오를 빌려서 이런저런 영화를 구경시켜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유명한 배우가 되어 아버지와 함께 같이 작품에 출연하고 싶다고 했으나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상심이 컸다고 합니다. 후에 레드2에 캐스팅되었을 때 꿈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와 자신이 찍은 사진을 영화 속에 삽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엄청난 영화 광이어서 집에 DVD룸 벽면 한가득 엄청난 영화들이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부자들에 같이 출연했던 조승우는 이병헌의 집에 여러 번 초대되었었는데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이병헌의 영화 지식에 감탄하며 영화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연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멜로, 조폭물, 사극, 액션 등 모두 소화가 가능하며 캐릭터 역시 암살자에서 개그 캐릭터까지 어떤 배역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어냅니다. 워낙 다른 연기를 많이 보여줘서 관객들이 다른 사람으로 착각할 정도입니다. 대표적인 연기파 배우 3인방인 송강호, 설경구, 최민식과 함께 최고의 연기력을 갖춘 배우 중 하나로 꼽힙니다. 목소리가 좋은 배우로 유명합니다. 중저음의 깔끔한 목소리와 발성이 아주 좋은데 대표적인 작품으로 광해 왕이 된 남자가 있습니다. 짙은 눈빛과 카리스마 있는 대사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 뛰어난 발성과 차분한 음색 때문에 CF 나레이션에도 자주 등장하는데 대표적으로 흥행한 CF는 스마트폰 베가 아이언입니다. 신인 때 배우 정경호의 아버지인 정은영 감독이 진지하게 연기를 하지 말라면서 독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죽기 살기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물어봤더니 학교도 괜찮고 똑똑한 것 같은데 힘든 연기 말고 다른 걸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영어를 잘하는 편입니다. 의사소통에 무리가 없고 발음도 좋습니다. 영화 마스터에서는 필리핀 영어를 따로 배워 구사했으며 남산의 부장들에서도 어눌한 한국식 영어를 사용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에 비해 사투리 연기는 비교적 어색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2009년 아이리스로 KBS 연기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소감에서 데뷔 초 연말 연기 대상에서 주목받지 못하던 단역 연기자 시절 계단에서 쭈그리고 앉아 선배 연기자들이 수상하는 모습을 보고 부러워했는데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다며 감격의 수상소감을 밝혔습니다. 데뷔 초창기에는 드라마에선 성공하지만 영화는 말아먹는 배우라는 비아냥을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공동경비구역 JSA 이전까지는 대부분의 영화들이 거의 다 망했습니다. 전도연과 호흡을 맞춘 내마음의풍금 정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흥행에 실패하고 평가도 좋지 못했습니다. 영화가 실패해도 캐스팅 영순위인 순위가 공짜로 출연해야 할 레벨이라서 그런 거라는 풍문이 떠돌 정도로 영화판 성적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인지 공동경비구역 JSA는 틈만 나면 몰래 영화관에 가서 볼 정도로 자주 봤다고 합니다. 최초의 히트작이라는 것에 감격해서 100번 가까이 봤다고 합니다. 지아이조 시리즈에 캐스팅되면서 할리우드에 진출했습니다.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병헌 측에서 스티븐 서머스 감독에게 이병헌이 지금까지 찍었던 영화를 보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니저가 혹시 몰라 이병헌이 팬미팅을 하러 도쿄돔에 갔을 때 4만 명의 팬들이 마중 나온 것을 찍었던 비디오를 함께 보냈는데 서머스 감독은 이 영상만 보고 이병헌을 스톰 섀도우로 확정했다고 합니다. 지아이조를 찍을 때 스태프와 배우들에게 왕자라고 불렸습니다.
이병헌이 영어로 대화하는 게 힘들어서 잘 어울리지 않고 따로 다녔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지금은 다들 친해졌고 영어도 원어민 수준으로 구사해 어울리는데 어려움이 없다고 합니다. 이병헌의 키는 177cm입니다. 정우성과 찍힌 굴욕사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170cm가 안 될 거라는 추측이 많지만 173cm인 조승우가 실제로 이병헌 집에서 신발을 벗고 키를 재봤는데 본인보다 4, 5cm 정도 더 큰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172cm인 한효주와 찍은 사진을 보면 175cm 전후 정도로 보입니다. 2016년 제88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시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당시 아카데미 시상식의 레드카펫을 처음으로 밟은 한국 영화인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콜롬비아 배우 소피아 베르가라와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사울의 아들의 오스카 트로피를 전달했습니다. 배우 이민정과 결혼했습니다. 2006년 지인의 소개로 잠시 만났으나 당시 신인이었던 이민정에 비해 이병헌은 이미 톱스타 상태였습니다. 이 때문인지 만남이 계속 이어지지 않았고 이후 촬영차 갔던 미국에서 이병헌이 만나자고 먼저 연락을 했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2013년 8월에 결혼을 했습니다. 임창정과는 굉장히 친한 사이로 의형제 수준입니다. 연예인의 꿈을 안고 상경한 임창정을 매니저처럼 데리고 다니면서 데뷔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신인 시절 맡은 드라마 해뜰날 PD에게도 임창정을 소개시켜주면서 출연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영화를 찍을 때 본인의 의견을 자유롭게 어필하는 편입니다. 특히 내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병헌이 주인공 캐릭터인 안상구를 쉬어가는 캐릭터로 바꾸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안상구는 코믹하면서도 인간적인 캐릭터로 바뀌었습니다. 또 모히또 드립이나 화장실 씬 같은 경우에는 이병헌이 제안해서 넣은 장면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감독이 연출의 방향성을 확정지으면 군말 없이 따른다고 합니다. 1994년부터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 부부가 양자로 맞았습니다. 법적으로 입양한 것은 아니고 그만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당시 실제 법적으로 양자로서 입적시킬지까지 심각하게 고민했을 정도로 상당히 진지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김 회장 부부가 아끼는 장남이었던 김선재가 1990년 11월 미국 유학 도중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는데 당시 데뷔했던 배우 이병헌이 그와 쏙 닮았기 때문입니다. 김우중의 초대로 김 회장 일가와 함께 저녁을 먹게 되었는데 김우중은 이병헌의 소박하고 성실한 모습에 더욱 매료되어 대우통신 광고 모델로 캐스팅했습니다. 펜티엄 세대는 먼저 갑니다라는 유행어를 남겼고 대우 티코 모델로도 활약을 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인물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